안녕하세요. 프린세스 캐치티니핑 프린세스 팩트가 새롭게 나왔어요. 로열 버튼으로 움직이는 배경화면도 바꾸고 다양한 게임도 즐길 수 있는 프린세스 팩트 너무 기대돼요. 구성품으로는 프린세스 팩트 먼저 확인해 볼게요. 거울과 핑크 보석, 하츄핑 로열 버튼, 아름핑 로열 버튼, 사뿐핑 로열 버튼, 뽀니핑 로열 버튼, 2.4인치 배경화면, 홈 버튼, 하트 버튼이 있어요. 먼저 홈 버튼을 3초간 길게 누르면 켜지고 꺼진대요. 그리고 약 1분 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절전을 위해 자동으로 꺼지고요. 핑크 보석은 프린세스 메달 또는 미니 컴팩트를 태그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브러쉬 터치펜과 미니 터치펜으로 이번에는 펜이 두 개예요. 미니 터치펜은 팩트 뒷면에 꽂아서 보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 프린세스 팩트는 USB 충전식이라서 더욱 좋더라고요. 프린세스 팩트에는 미니 컴팩트 4종 로열 teenieping 컴팩트와 볼 체인 4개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미니 컴팩트 내부에는 로열핑 스티커와 거울이 들어있대요. 로열핑 미니 컴팩트를 태그하면 프린세스 변신 탱크가 플레이된대요. 그 외 보관함 종이상자, 설명서, 보관함 상자로 구성되어 있어요. 프린세스 팩트의 로열핑 4종 메달을 모두 태그하면 움직이는 배경화면을 볼 수 있어요. 프린세스 팩트에는 다양한 기능과 게임이 있어요. teenieping 게임, 꾸미기 게임, 스피드 게임을 할 수 있어요. 너무 기대돼요. 그리고 설정, 상점, 앨범을 볼 수 있대요. 티니핑과 함께하는 다양한 기능에는 티니핑을 캐치하고 teenieping 하우스에서 로열핑을 돌봐줘요. 또 프린세스를 예쁘게 메이크업, 네일아트, 드레스업 해줘요. 정말 기대가 되네요. 화면 양옆에 로열핑 버튼을 누르고 게임을 하면 코인을 모을 수 있어요. 모은 코인으로는 상점에서 티니핑을 돌볼 아이템과 스티커를 살 수 있대요. teenieping 하우스 게임을 할 때는 teenieping 주제곡 6곡을 배경음악으로 들으면서 할 수 있어요. 끄고 싶을 땐 음표 버튼을 누르면 꺼진다고 해요. 하트 표시의 게이지로 티니핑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움직이는 아이템으로 로열핑 방을 꾸밀 수 있대요. 빨리 꾸며보고 싶네요. 로열핑들을 침대에서 재울 수 있고 옷장에서는 프린세스 메달을 태그하여 획득한 드레스로 옷을 갈아입히면서 꾸밀 수 있어요. 어떤 드레스를 입혀볼지 너무 기대되네요. 그리고 목욕도 시켜주고 밥도 먹여줄 수 있대요. 그럼 티니핑들을 팩트에서 키우는 건가? 와, 신난다. 프린세스 팩트 다른 기능들은 프린세스 팩트를 받고 리뷰해볼게요. 프린세스 팩트는 이모션 캐슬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. 감사합니다.